반갑습니다. 이선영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장비 부문의 호실적이 지속될 것으로 기대되는 제우스의 탐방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동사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면서 최근 산업용 로봇 부문까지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하고요. 네, 반도체 이 세정 장비 쪽이 매출의 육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이 산업용 로봇 및 펌프 쪽 사업은 매출의 십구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하고요. 또 이 디스플레이 및 태양 전지 장비가 십육 퍼센트인데 이 디스플레이 및 태양 전지용 글라스 반송 및 통합관리 시스템 쪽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글로벌 매크로 이슈와 함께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제재 속에서 지금 올해 중국향 매출이 크게 증가를 하고 있고, 국내 반도체 기업들로부터의 꾸준한 수주를 확보하면서 지난해 최대 실적 및 올해 하반기까지 지속적인 실적 성장에 전망이 되고 있고요. 네, 동사는 글로벌 반도체 업황 악화와 같은 매크로 이슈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제재의 수혜를 받으면서 지난해 삼 분기도 매출이 크게 늘고 특히나 영업이익도 사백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최근 중국 파운드리향 수주가 증가하면서 국내 반도체 기업의 기존 납품 비중을 확대해가고 있고, 동사가 반도체 세정 장비 쪽에 지속적인 성장으로 올해 하반기에도 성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네, 최근 글로벌 디스플레이 업체들이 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전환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네, 한국 및 중국 등의 여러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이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지만 경기 둔화에 따른 투자가 좀 지연되는 상황에서 올해 하반기 투자가 재개된다면 이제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제조 장비 수주가 증가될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전방 고객사들의 디스플레이 투자 시점과 반도체 업황 회복 사이클 도래 시점이 동반이 된다면 네, 올해 실적에 대해서도 기대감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동사는 과거 산큐와 함께 국내 로봇 유통사업을 영위하면서 이천십구 년 라이센스를 확보하고 현재 산업용 로봇 제조 사업에 진출하고 있다고 하고요. 네, 동사는 감속기를 제외한 관절 구동 모터 등의 로봇용 부품을 대부분 내재하면서 최근 국내 화장품 및 사출 기업으로부터 산업용 로봇 수주 확보를 하고 있고, 이번 수주를 시작으로 올해 연말까지 해당 사업의 실적 기대가 된다라고 합니다. 네, 동사의 순이익 기준 실적 컨센서스도 성장의 기대감은 있지만 네, 업계에서 목표 주가를 제시하지 않고 있고요. 네, 기술적 분석을 감안한다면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원 정도가 적당하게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선영이었습니다.